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천백팔십일 회 수동으로 할 때 일부고요. 저는 삼 번, 육 번, 이십일 번, 삼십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그건 지난주에 자동하고 수동으로 할 때 오천 원씩 됐거든요. 그래서 만 원 됐고요. 음, 이건 이제 지난주 이제 자동으로 어, 십팔 번, 사십, 사십일 번 해서 오천 원이 됐고요. 이건 수동으로 어, 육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그래서 이제 오천 원이 됐거든요. 수동으로. 여기 십팔이었으면 저기 오만 원인데 아깝네요. 음, 그리고 수동으로 저기 월요일 거 베끼신 분도 오천 원 됐겠네요. 음, 지난주에 육 번 나왔죠? 그 다음에 십이, 십팔, 십 번대, 그 다음에 삼십칠, 사십, 삼십 번대, 사십일, 사십 번대, 이십 번 때는 안 나왔죠? 하나도 안 나왔어요. 보너스 삼 번. 음, 이십 번 때는 변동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고. 사십 번이 다시 나왔죠? 사십 번. 그 다음에 삼 번 보조 보너스 삼 번이 다시 나왔고요. 십팔 번. 십팔 번 노래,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십팔 번이라고 하잖아요. 십팔 번도 나왔어요. 똑같은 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요런 게 이제 패턴이 똑같은 게 세 개 나왔어요. 그죠? 두세 개 나온 거죠. 두세 개. 요걸 빼면 이제 두 개죠. 그죠? 요걸 빼면 이제 두 개 나온 거죠. 음, 자, 이제 요거 저번에도 봤는데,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 이건 좀 작은 숫자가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패턴대로 간다면 한 달 넘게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기부터 하면, 그죠? 두 달 정도. 작은 숫자. 그러면 이제 저는 삼 번부터 한번 찍었거든요. 삼 번. 그럼 육 번이 나올 때 뭐가 나왔는지 볼게요. 육 번 많이 나왔어요. 지금까지. 아, 일 번도 나왔고, 그죠? 일 번. 그 다음에 삼 번도 나왔고요. 육 번 다음에. 그 다음에 사 번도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오 번도 나왔고, 그 다음에 칠 번도 나왔고, 그죠? 칠 번. 그 다음에, 음, 팔 번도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일, 삼, 사, 오, 칠, 팔 이런 게 나왔죠. 이 번 안 보이네요. 이 번. 그 다음에 육 번, 구 번은 안 보이네요. 아무튼 이제 나왔던 거 위주로 보고, 만약에 아, 육보다 작은 숫자라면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 세, 네 개의 숫자를 한번 좀 집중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아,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음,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이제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아, 번호는 이제 자기가 선택한다는 거죠. 많은 숫자가 있잖아요. 그죠? 자기가 선택하는 거죠. 자, 이제 여기 일 부인데 저 삼 번으로 시작했어요. 아, 다양한 숫자를 쓰는 것보다는 조금 변형하는 방법으로 좀 하는 게 어차피 뭐 옆에 숫자 나오고 같은 숫자 나오니까 그게 좋지 않나 생각돼요. 아까 삼 번도 나왔었죠. 육 번 다음에. 그래서 삼 번, 삼 번, 삼 번, 십이, 이십. 아, 십이하고 열여덟 나왔죠, 지난주에는. 근데 십이, 이십도 잘 나와요. 근데 그것이 어디냐면 여기 십이하고 이십. 또 여기도 이제 십이, 이십 나오니까 십이, 이십을 썼고요. 음, 그 다음에 삼십팔, 삼십구, 사십사. 아, 여기 보면 이제 사십, 사십일이 나온 게 있거든요. 사십, 사십일. 그 다음에 삼십구, 사십사가 있더라고요. 삼십칠, 삼십구, 사십. 그렇지만 이거 두 개만 썼어요. 삼십구, 사십사. 그리고 그 옆에 숫자 삼십칠을 안 쓰고 저는 삼십팔, 삼십팔, 삼십구 연, 연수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삼십팔, 삼십구, 사십사. 어떤 사람은 이렇게 삼십칠이라고 써, 쓸 수도 있겠죠. 제가 지난주에 나왔죠. 삼십칠은 여기 지난주에 나왔죠. 이거 쓸 수도 있죠. 에, 선택은 문제니까요. 그 다음에 삼 번, 육 번. 같은 숫자죠. 지난주에 나왔죠. 삼 번, 육 번. 음, 일 번대. 그 다음에 이십일, 삼십. 이십일은 잘 나오는 숫자죠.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여기도 있고, 이십일. 그래서, 예, 이십일도 썼고요. 음, 그 다음에 삼십. 삼십은 여기 사십 번 다음에 이십, 삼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이십, 삼십 이렇게 쓴 거죠. 이십, 삼십. 그 옆에 숫자 이십일도 썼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삼십오. 어, 여기 보면 사십 다음에 삼십, 삼십오 나왔죠. 이십, 삼십, 삼십오. 그래서 두 개를 쓴 거죠. 삼십, 삼십오. 그리고 그 옆에 숫자 연수로 삼십사, 삼십오. 아, 이렇게 해봤는데, 아, 제 번호가 마음에 들면, 음, 베꼈으면 되겠죠. 아니면 좀 마음에 안 들면 좀 변형도 하고. 그래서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지난주 월요일가에서 오, 오천 나오고 이번에도 오천 원 나왔네요. 그죠?
아, 어쩐지 요즘 삼 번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삼 번, 여기도 삼 번, 여기도 삼 번, 삼 번, 삼 번, 여기도 삼 번, 여기도 삼 번, 삼 번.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넘어져도 삼십삼 번이네요. 그래서 삼 번이 요즘 이제 많이 나온다. 뭐 그런 특징인 것 같아요. 삼 번, 삼 번. 삼 번 나오고 다른 숫자 삼 번, 다른 숫자 삼 번, 다음 숫자 삼 번이 나올까요? 글쎄요. 음, 아무튼 저는 삼 번을 좋아해요. 삼 번. 저기 잘 모를 때, 저 시험 문제 볼 때 삼 번 찍었거든요. 다 찍고서 모르면 원래 한 숫자 찍으라잖아요. 그죠? 일 번 다 찍든지 이 번을 찍든지 삼 번을 찍지 할 때 저는 삼 번을 좋아해서 삼 번을 쫙 찍었어요. 제가 좋아한다는 거죠. 아, 여기 근데 요즘은 좀 삼 번이 많이 나오네요. 아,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